제가 사실 이거 말고도 캐릭들이 한 5개 있는데 그 중에서 쓸만한 거 있는지 <laughs> 봐주실래요? 혹시 완전 완전 진짜 희귀한 템이 있을 수도 있잖아.
넘어가자.
네, 유치원 옷이요. 이거 유치원 옷 2010년 그쯤이에요. 그쯤. 뭐 가지고 있냐? 볼까? 장비 실버 스노우보드 태극부채. 나 무기 태극부채네? 깜찍한 뉴비. 깜찍한 뉴비? 저 노목 끼고 있어요. 노목. Golden snowboard, cool summer surfing board, 너클 공격력 주문서, 행운 주문서. 여러분 파괴 주문서 있는데 저 이거 바르면 파괴되는 주문서 있는데 이거 눈사람 소환 보따리 있어. <laughs> 님들 이거 무슨 템인지 알아요? 눈사람 소환 보따리 이거? 이거 지금 안 나올 텐데? 눈사람 저거 하면은 진짜 눈사람 나와요. 장공, 고목나무 수액? 이거 고목나무 수액이나 이거는 예전에는 찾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내가 했나보다. 눈사람 소환 보따리가 뭐냐면은 이거예요. 지나친 호기심은 레벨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거임. <laughs> 이거 언제적 이벤트예요? 혹시 뭐 이런 거 막 작년 겨울에 나오고 이런 그런 거 아니야? 보따리 끊긴 지는 꽤 오래됐어요? 아, 그래요? 여기 6개나 있네요, 저. 빨간 단추? 템페스트 코인, 노붐의 광물 가방, 황금 단풍. 황금 단풍? 2007년까지라고요? 와, 황금 단풍? 야, 이거 무슨 이벤트냐? 이거 옛날에 했던 이벤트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박첨지의 숲. 야, 이건 뭐냐? 야, 메이플 감정사분들 이거 무슨 아이템인지 아시나요? 박첨지의 수박? 옛날에 단풍나무 게이지 차면 줬던 거요? 설치, relax chair, Cash, 보따리 상인 묘묘? 노목. 옛날에는 노목에다가 장갑 공격력 주문서 발라가지고 파는 게 유행이어서 노목을 수집했었죠. 소비. 뭐야, 여기는 별거 없는데? 저스티스 코인, 돼지의 머리, 나무가 좋아하는 햇살, 스노우 실크. 야, 나무가 좋아하는 햇살, 이거 그 황금단풍 이벤트랑 이어지는 거 아닌가? 나무가 좋아하는 햇살이요? 달콤한 초콜릿. 뭐야 이게? 100개를 모아 마을에 있는 카산드라 저스티스 코인 한 개와 교환할 수 있다. 이런 이벤트를 했었나봐요, 옛날에. 여기는 좀 희귀한 건 없을 것 같아요. 몬스터파크 기념주와 반짝이는 메이플 코인, 십자 코인, Emperor's 코인, Conqueror's 코인.
그림 조각? 뭐야 이게 다. 무릉 무공의 증표. 소공에게 가져가면 허리띠를 교환할 수 있다. 요즘 무릉도장이 저 옛날에 있던 그 무릉도장이랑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지금 이게 뭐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Masterybook absolute kill. 마북이 있네. 외계인 소환 보따리. 메이플 스카프? 와, 메이플 스카프 있네? 저기요! 저 이거 외계인 풀면은 죽여줄 수 있어요? 외계인 좀 풀어보게. 오케이? 오케이. 외계인! 가자! 아씨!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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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런 보따리야, 이런 보따리. 뭐야, 약한데 근데? 이거 원래 외계인들 레벨이 되게 올라가지 않았나? 여기서 나오는 애들은 외계인이 좀 약한 애들인가봐요.